그 다음 질문하신 게 62번. 자, 62번은 일단 별 달고요. 별 달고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조금. 3의 배수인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하나를 뽑을 때 3의 배수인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하나를 뽑을 때 <clears throat> 1의 자리, 야, 지금 3의 배수인 세 자리 자연수 도대체 몇 개야?
3,
뭐라지?
3,
한, 뭐? <laughs> 뭐?
모르겠어요.
3의 배수인 세 자리 자연수. 두 자리 아니에요. 한 자리 아닌가?
3,
그냥 3의 배수 몇 개인데, 그럼? 뭐, 무궁무진이야, <laughs> 진짜.
3, 3, 3의 배수, 3의 배수는 무궁무진하죠.
진짜. 어? 아니, 그러니까 세 자리 자연수 써있잖아. 세 자리 자연수.
그냥 3의 배수라고 하셨잖아요.
그냥 3의 배수인데, 한 자릿수, 두 자릿수, 세 자릿수까지 해서. 3의 배수 몇 개?
30, 30,
아니, 1000 나누기 저 3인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요.
그잖아.
그러네.
충격적이네.
1000에
아니, 뭔, 그럼 내가 뭐, 1에서 10까지 3의 배수 몇 개? 3개.
세 개.
이거는 잘하는데? <laughs> 어? 1에서 3까지 3의 배수 몇 개? 물으면 충격적인 거지. 그죠? 어. 그러면 333개 있나?
그 빼줘야 되지 않아요?
거기에서 그렇지.
네.
한 자릿수? 한 자릿수 금방 셌지, 3개.
<laughs> 네.
<laughs> 두 자릿수 몇 개야? 33, 32개?
33개.
어. 그러니까 내 말이 세 자릿수는 몇 개냐고.
300.
300개겠죠. 그러니까 전체 세 자릿수인 3의 배수는 300개다. 우리가 이렇게 확률 구할 때 분모를 구하기 힘들면 안 돼요. 알죠? 전체 경우의 수는 좀 잘 구해야 되고요. 그럴 때 1의 자릿수 또는 10의 자릿수 또는 100의 자릿수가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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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죠.
쌤 근데 왜 300개예요? 아니, 진짜요.
뭐
아니, 1부터 100까지 99개가 있잖아.
303, 아, 아, 그래요.
아니, 아니, 33개가 있잖아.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니네끼리 아니 그러니까 교통정리해서 알아들은 거야?
아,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좋아 그래. 어. 자, 그럼 300개가 있는데 1의 자릿수 또는 10의 자릿수 또는 100의 자릿수가 9인 자연수를 한번 구해봐라 이랬네요. 자, 그러면 자, 케이스 나눠보자. 1의 자리수가 9인 거. 선생님 스토리를 짜줄 테니까 니네가 한번 해봐. 그러니까 100의 자리인가 9인 거, 10의 자리가 9인 것, 1의 자리가 9인 것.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걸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떤 걸 빼줘야 됩니까? 뭐 이런 거 빼줘야 되나? 그지 않아? 아니, 여기서 중복 카운팅 된 거 빼는 거 아니야. 그지? 어? 어. 그러면은 또 니네가 생각해야 될 게 이거, 또 이거. 그지? 그 다음에 뭐 하나 있는데, 뭐 하나 있죠? 이거. 뭔 얘기인지 알겠지? A, B, C 뭐 이렇게 보면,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개수를 카운팅해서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럼 이제 개수 카운팅 해봐. 여기서 작년에 보니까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 다 한 사람 65번까지 그냥 다 주룩 해봐요. 질문한 것까지 해서. 개념을 혹시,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이나 뭐 이런 건 다 배운 거지? 일단
배우긴 배웠어.
배우긴 배워도, 그러니까 잘하는 거지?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그거 못 배웠어요.
어떤 거요?
독립?
독립?
네.
그러니까 독립.
동사가 조금 까먹어서 못 배웠어요.
독립사건? 그거는 금방 어차피 배우면 금방 아니까.
네.
상관없어. 어차피 이쪽은 경우의 수 가지수니까 그것만 잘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거 나온 거야? 62번.
이렇게 하려다 이거 안
아, 그냥 하면 된다 하고 넘어갔어?
네.
어, 이제 어떤 스타일? I know your style. 열심히 선생님이 시간 줄 때 해보는 게 좋을 건데.
생각 중, 생각 중.
6월 생각 중?
Yes, 많이 생각 중.
뒤에 폴리스 아카데미 재밌는 문제 있네.
폴리스 아카데미.
경찰대.
몇 번이더라? 73번인가?
음,
뒤에 재밌는 문제가 있어. 왜 그렇게 나와? 설명을 해야지.
세
응? 그냥 세봤어?
음,
응. 그러니까 333개지, 그지? 근데 이제 900이 있으니까 하나 더 쓴 거지?
네.
그거는 잘했네. 왜냐면 작년에도 하나 빼먹더라고, 사실. 00을 빼먹더라고, 00을.
음.
그렇지. 자, 그러면 요 1번 한번 구해볼게. 1번. 1번은 9하고 00 있는데, 그지? 그러면 두 자릿수잖아, 두 자릿수, 두 자릿수. 지금 질문 자체가 이런 거 두 자리인데 3의 배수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세는 거 아니야? 너네? 물론 앞에 9가 있고요. 어? 그러면 선생님 다시 물어볼게. 어? 한 자릿수 중에 3의 배수 몇 개?
세 개.
3개. 두 자릿수 중에 3의 배수 몇 개?
30개. 30개.
30개? 몇 개야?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어려우면 1부터 100까지 한 자리에 두 자리 포함해서 몇 개?
33개.
33개. 그럼 여기 몇 개 나올까?
33개.
그렇게 해서 많이 틀리기 때문에 900도 있다고 내가. 그러니까 여기 34개야, 34개. 903부터 세는 게 아니라 900부터 세야 돼요. 어? 네, 여기서 많이 틀려. 그래서 이거 34개. 잘 세야지, 이렇게. 이해돼? 이해됐죠? 그럼 요거는 봐, 9가 없다고 생각하면 0, 3, 0, 6, 0, 9, 1, 2 뭐가 다르냐고 내 말은. 어? 그러니까 똑같이 몇 개야?
3,
33개지, 33개. 조심할 거 뭐 있을까? 금방 얘기했잖아. 0, 3, 0, 3면 세 자리 돼, 안 돼? 여기 0이 채워지는 건 세 자리 숫자가 아니잖아요. 그건 빼야 되지. 0, 3, 0, 6, 0, 9 세 개 빼야 되지. 그러니까 그런 거 좀 디테일한 거를 잘 세야 돼. 거기서 실수 포인트야. 그런 거 잘 안 세면. 어? 그래서 여기서 몇 개 빼야 돼? 세 개 빼서 30개 이렇게 찾아야지. 이렇게. 그럼 이거 30개인 건 알겠니? 이제 이거는? 어차피 똑같겠죠. 그죠? 어. 그럼 이제 여기서 중복 카운팅 되는 거 빼는 건데, 그럼 여기는 몇 개겠어?
4개?
9, 9일 때, 뭐, 그렇지, 4개. 0, 3, 6, 9. 그죠? 네. 여기는 3개지, 그치? 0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 0 아까 카운팅 안 했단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이거 똑같이 4개. 이거는 한 개, 뭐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건 사실은 어렵다기보다 조금 디테일하게 잘 세야 돼. 어? 어. 디테일하게 잘 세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털릴 수가 있어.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가 300이고 그 중에서 3, 3, 9, 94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얼마야? 81 이렇게 구해야겠지. 이렇게. <clears throat> 이해됐어? 어? 어. 그래서 300분의 10 빼니까 83. 그리고 계산하시면 7이 뭐 얼마예요? 25분의 7 이렇게 나오겠네요. 정답 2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응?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서 뒤쪽에 조금 재밌는 문제가 있는데, 재밌는 문제가 73번이에요. 73, 어차피 73번 틀렸잖아. <laughs> 어? 어차피 딱 봐도 그냥 100%예요. 어? 73번 일단 문제 읽어보고, 어?
쌤, 근데 제 65원은요?
너의 65번이 있었니? 65번은 그냥 하면 되지 않니, 그냥.
아, 죄송해요.
다른 반이 한 걸 내가 힌트를 주면 다른 반은 그냥 열심히 수용도로 만들었던데. 이거 뭐냐면 맨 처음에 A 놓고,
65번이요.
그 다음에 뭐야, 같은 문제끼리 이웃하지 않는다며.
음,
그래서 이렇게 B 놓고 C 놓고 막 이렇게 해서 열심히 했던데. 봐봐. 근데 채연아, 근데 그래서 배열을 했잖아?
네, 네,
그러면 곱하기 3 하면 돼. 왜냐면 AA, B, B, C, C니까 빈도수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A로 시작할 때랑 B로 시작할 때랑 C로 시작할 때 똑같아.
아, 네,
그래서 그냥 A로 시작해 쭉 해서 이게 몇 개인지 센 다음에 곱하기 3 했더라고. 그럼 해볼 수 있겠지? 73번 한번 해보세요. 2008년도 경찰대학 문제입니다. 실제로 뭐 폴리스 아카데미니까. 정답지의 79번에 1번으로 수정해주세요. 정답지 79번이 정답지가 잘못돼 있어서 여기 정답지다 이거. 79번을 1번으로 수정해주시고 이건가? 선생님 여기서 설명하고 싶은 게 있어. 설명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서 그래. 한 페이지 하나씩. 됐어? 생각해봤어? 문제 안 읽은 사람 문제라도 읽어보시고. 자, 이제 두 개의 A와 폴리스 아카데미 하면 A가 두 개고 C가 두 개고 E가 두 개고 그 다음에 빼면 폴리드미 이렇게 읽어야 돼요. 그래서 저렇게 있는데 그렇게 있어. 진짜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몇 개야? 13개? 13개 문자가 있는데 6개를 뽑는데요. 잘 봐. 잘 들어. 뭐 한다고? 6개를 뽑는다 그랬지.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 수학적 확률 설명한 거가 또다시 이제 나오는데 잘 봐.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얘네들은 다 하나씩 있는데 얘는 두 개 있고 두 개 있고 두 개 있어. 그럼 눈 감고 이렇게 뽑을 때 누가 더 뽑힐 가능성이 높아? 상식적으로.
AC.
A나 C나 E가 뽑힐 가능성이 더 높지. 왜냐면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A가 한 100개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눈 감고 뽑으면 A가 뽑힐 확률이 훨씬 높지, 그지? 그렇게 돼버리면 근원 사건이 나올 가능성이 달라. 그래서 그렇게 하면 수학적 확률을 적용할 수 없다 했지. 그러니까 경찰대에서 낸 거야, 이게. 그래서 선생님 뭐라 했지? 이런 경우 어떻게 보라고?
다른.
다른 걸로 봐야 돼. 그래야만 근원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 빈도가 같은 정도로 기대되고 수학적 확률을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뭐 할 때? 뭐 할 때? 뽑을 때. 다시 얘기하면 공이 두 개가 있는데, 네, 삼각김밥이 두 개가 있는데, 응? 아니, 식사하고 계시니까. 삼각김밥이 두 개가 있는데 삼각김밥 하나가 요만해! 어? 조그만한 거. 이쪽은 이렇게 커. 그럼 CU 가서 이렇게 쑥 삼각김밥 하나 잡는데 누구를 뽑을 확률이 더 커? 큰 거 뽑을 확률이 더 크지. 이렇게 서로 뽑을 가능성, 근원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 다르면 수학적 확률을 정의할 수가 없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일단 이 문제에서 경찰대에서 핵심 포인트가 뭐라고? 다르게 봐라가 핵심이야, 그지? 다르게 봐라. 어? 그래야만 근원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 똑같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럼 이제 일단 뽑아볼게. 총 몇 개 문자에서 13개. 자, 선생님 분모 이렇게 썼다는 건 13개, 서로 다른 13개라고 취급한 거야, 벌써. 다 다른 거야. 여기서 몇 개 뽑으면 됐어? 6개 뽑으면 됐어. 6개. 그래서 6개를 뽑는데, 이제 조건이 뭐냐면 뽑힌 문자가 모두 다 달라야 돼. 해볼게, 이제. 그럼 지금 여기에 지금 몇 개 있어? 여기 7개 있고. 여기 이렇게 라인으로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총 6개긴 6개인데 A1, A2, C1, C2, E1, E2 이렇게 되고, 임의로 우리가 이렇게 1, 2 잡은 거죠? 다르다고 그냥 표시한 거잖아. 그러면 봐. 7개에서 그냥 6개 골랐어. 그럼 당연히 6개 뽑히면 다 다른 거지. 근데 여기에서 있잖아. 5개만 가져왔어. 6개, 여기 아래 이쪽에 폴리드미에서 5개 가져왔어. 그럼 여기서 하나 골라야지, 그지? 하나 선택해야지. 잘 봐, 여기서. 하나를 선택할 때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1 이렇게 얘기도 돼. 61 해도 되지만, 일단은 알파벳 라인에서 어느 하나 라인을 결정했다.